그럼 지금부터 여섯 시 퇴근 라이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어, 직장인들의 로망 여섯 시 퇴근, 그 로망을 대변해줄 대한민국 최고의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배우 한 명씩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엠씨와 드럼을 맡은 고은호 역의 홍은기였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우리의 든든한 매니저 노주현 과장님, 과장님 고철수, 성북구 어린이집 슈퍼스타 베이시스트 안성준, 정재헌, 한때 청주 여고생 맘을 울린 기타리스트 김지석, 정의우, Come on! 리듬 노래 춤 뭐든지 다 하는 만능 엔터테이너 서영민, 간미연, 모차르트 베토벤 저리 가라, 키보드계 최다현, 정소연. 자, 마지막으로 밴드의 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 팀 메인 보컬 자, 차, 워, 워, 한서원. 네, 여러분, 저희 뮤지컬 여섯 시 퇴근은 이곳 링크아트센터 드림, 드림 사 관에서 유월 이십구일까지 계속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좋아, 완벽해, 우리는 여섯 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좋아, 완벽해, 우리는 여섯 시 퇴근. 좋아, 완벽해, 헤이! 우리는 살아남는다.
더 크게 소리 질러!
좋습니다. 자, 네, 여러분.
강요, 강요.
자, 그러면 저희는 마지막 인사도 드릴까요?
네.
아쉽지만, 자, 그럼 지금까지 저희는 평범한 직장인 밴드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